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제 이름은 김민찬 유튜브입니다. 그럼 저는 지금 무한의 계단을 무한의 계단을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죠. 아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어? 얘 뭐죠? 마술사 얻었군요. 근데 저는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. 지금 계속하고요. 드래프트 더 공격적으로 가고 있습니다. 그래도 많이 갔네요. 또인가요, 또? 계속 이어서 합니다. 호두깎이 인형을 얻었군요. 네, 지금 계속, 계속 가고 있습니다. 좀 옆으로 옮기고요. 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제가 너무 무한의 계단은 좀 초보거든요. 아, 초보는 아니구나. 200은 넘었어요. 자, 네, 제가 요즘에 한동안 안 했더니 실력이 확 떨어졌나봐요. 그래도 계속 다음번에는 제가 쿠키런을 좀 해드릴 거예요.
되고 있나?
네, 여러분 이제 얘 뭐지? 얘 뭔지 모르겠네요. 오, 뭐 얼굴이 바뀌었네요. 말로 바뀌었습니다. 네, 저 이걸로 너무 커서 못하고요. 다른 걸로 해보겠습니다. 응, 전기자. 오, 이거 얻었습니다. 자, 지금 몇 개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시 4개. Oh my god.